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SH 2차 서울 청년 안심주택 모집 공고가 올라와가지고 제가 빠르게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여기 조감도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먼저 이제 SH 서울 청년 안심주택 이번에 2차 공고 올라왔거든요. 총 세대는 447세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신규 세대는 340세대, 넉넉하게 많이 뽑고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좀 지원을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이번에 신규 중에서 가장 크게 뽑고 있는 데가 이제 80명 뽑고 있는 80호죠. 이제 강북구의 에드가 수유. 제가 오늘은 대표적으로 요것만 다뤄볼 텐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구들도 많이 뽑고 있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고 보시면 동대문구도 있고 노원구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성북구도 있고 뭐 다른 구들도 많으니까 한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름이 청년 안심주택이라고 해서 청년 계층만 뽑냐라고 싶을 수 있는데, 청년 외에도 이제 신혼도 뽑고 있어요. 신혼부부형도 35제곱짜리 큰 거 이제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청년분들 중에 이제 좀 결혼을 앞두시고 계시다, 그렇다면 여기에 잠깐 임시로 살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매매로 들어가기 전에 한번 차곡차곡 모으기에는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에드가 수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짓고 있고요. 이제 완공이 지금 여기 적혀있죠. 완공이 아니라 여기 입주 예정이 26년 1월이네요. 개별 난방 방식이고, 그러니까 내년 1월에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죠. 새 거입니다. 완전 새 거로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니까 완전 좋다, 네, 이 말이고, 일단 기본 보증금은 가장 저렴한 1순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기본 보증금은 2175만 원에 월세 96,000원, 이제 5평 기준 했을 때예요. 16제곱일 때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보증금을 좀 높여서 상호 전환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에드가 수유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로 했을 때 3135만 원 보증금에 월세 48,000원. 미쳤습니다. 4만 원대. 서울에 4만 원대가 있습니까? 이거 좀 엄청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행복주택보다 더 싸요. 미쳤습니다. 가격대가. 와, 오히려 제가 들어가고 싶네요. 네, 그 정도로 좀 저렴하고 새 아파트, 게다가 또 이제 새 거, 이제 새 집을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겠고, 청년 안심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마찬가지로 임대주택 지금 최대 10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장 4번 할 수 있고요. 2년씩 4번 해서 10년 할 수 있습니다. 대출 받게 되면은 이제 16형 같은 경우는 가성비죠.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48,000원. 굉장히 가성비다. 그런 점에 있어서 서울 청년 안심주택 정말로 솜틱하다. 정말로 쏠티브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대표적으로 에드가 수유에 대해서만 조금 다뤄보도록 할게요. 에드가 수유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짓고 있죠. 그래서 위치를 보면은 제가 또 이제 철도 전문가로서 보면 여기가 굉장히 좋아요. 위치가. 요 바로 옆이 이제 화계역이라고 해서 우이신설선 다니고요. 또 살짝만 걸으시면 수유역, 바로 옆에 구청도 있네요. 강북구청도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더블 역세권이에요. 이 정도면. 왜냐면 여기 4호선도 걸을만 하거든요. 이 정도 거리면 우이신설선이랑 4호선 이렇게 해서 두 개 노선이 지나간다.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다 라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뭐 노원이라든가 창동 이런 쪽도 가깝기 때문에 뭐 7호선, 1호선, 뭐 아니면 석계역 쪽 6호선 라인까지도 이제 좀 고려해 볼 수 있고, 좀 넉넉하게 보시면 그래도 교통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 교통 명당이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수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학교가 많아요. 대학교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좀 저렴한 식당들이 많다. 네, 이런 게 좀 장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식비를 아낄 수 있다. 이런 게 장점이고, 그리고 또 요즘 서울 월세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 반면에 여기는 또 이제 4만 원대다. 너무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도면 보시면 이게 16형 도면이고요. 조금 크게 확대를 해놨어요. 그리고 아래 거는 이제 신혼부부, 여기 에드가 수유가 신혼부부도 뽑더라고요. 35제곱짜리. 근데 지금 제가 작게 넣어놔서 그렇지 여기가 방이 훨씬 큽니다. 사이즈 자체는. 여기가 왜 가성비냐? 지금 확장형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행복주택은 요쪽이 이제 베란다 원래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 집은 이제 베란다가 있고 실외기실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 여기는 확장이면 아예 텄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까지 이제 사람이 살 수 있는 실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정말 활용도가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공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실외기실도 있고 샤워실도 지금 따로 있어요. 여기 문이 한 개 더 있는 거 보니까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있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저희 집보다 좋아요. 저희 집은 욕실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부럽습니다. 저희 집이 제곱으로는 이거보다 큰데 화장실이랑 이런 확장형 보니까 더 좋아 보입니다. 훨씬 좋아 보이고, 저희 집은 또 막 샤워 부스가 따로 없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 여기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구성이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여기가 에어컨, 냉장고, TV가 다 있다. 세탁기까지. 지금 내부 이 풀옵션, 거의 풀옵션이네요. 그리고 게다가 단지 내 시설이 미쳤습니다. 헬스장, 스터디룸, 코인 빨래방까지 다 갖췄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이 세 개를 다 돈 주고 샀습니다. 행복주택이다 보니까 무옵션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걸 다 준다. 이게 바로 청년 안심주택이다. 진짜 안심하셔도 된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4만 원대 최대 전환했을 때 보증 3천 정도에 4만 원대다. 그리고 기후동행카드 서울시 되죠. 그럼 기후동행카드 교통비 버스 지하철 무제한으로 5만 원대로 끊을 수 있죠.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얼마냐? 거의 10만 원대로 타고 다닙니다. 9만 8천 원에 그걸 지금 월세 교통비 다 합쳐도 10만 원이 안 돼요. 이거 얼마나 꿀입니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혼부부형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살짝 넣어놨어요. 이제 같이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둘 중에 한 곳만 지원하셔야 돼요. 하나만 선택하는 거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 한 개의 공고 안에 한 개만 지원하시는 겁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좀 이제 신혼부부다, 신혼부부 예비 좀 준비 중이다 그러면 1.5룸도 나쁘지 않아요. 1.5룸에 확장형 35형, 이게 그냥 35제곱도 아니고 여기도 확장형입니다. 그래서 되게 넓어요. 원래는 이 밑에 공간이 이제 베란다 공간인데 이거 다 텄네요. 그래서 진짜 좋아 보이고 엄청 넓습니다. 여기 또 침실이 따로 있는 이런 구조고, 여기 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 팬트리 공간까지 있어요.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신혼부부 중에 이제 매매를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파트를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시거나 아니면 아직 자금을 좀 더 모으고 싶다 그러면은 신혼부부형 지원하셔서 여기서 조금 거주하시다가 이제 차곡차곡 자산을 마련하셔서 또 이제 매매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신혼부부형도 월세가 굉장히 저렴해요. 지금 제가 가격은 안 적어놨는데 20만 원이 넘지 않아요. 제가 10만 원대로 알고 있고 거기다가 상호 전환하면 이제 더 저렴하게 맞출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괜찮은 곳으로 한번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약 지원하는 곳은요, 이제 SH 청약 홈페이지에서 지원하시고요. 접수 기간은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접수 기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그때 날짜를 이제 기록하셨다가 한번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지역구들도 많아요. 447호 모집 중이니까 직장과 가까운 곳에 다른 곳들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경쟁률이 치열하더라도 일단 한번 넣어보자. 이제 뭐 로또 하듯이 가볍게 지원 한번 넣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에드가 수유 정말로 소금틱하다, 정말로 쏠티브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